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그 레이몬하고 저하고 그 해변 비치하고 바다 청소를 하러 페르또 갈레라로 가려고 하고 있어요. 다이벌 마스크들이 지금 같이 청소하려고 Morning. together 경찰 들 도, 오셨 는데 아는 사람 있 네？아, 비 보는 거요？이걸 다입 으셨 네？슬 비보이맨뚱 It's a uh, Philippine Coast Guard Auxiliary uh, yeah, it's same. Then, Yellow, uh, same, uh, Philippine okay. Philippine Coast Guard PCGA. PCGA. PCGA Today's project name is It's a uh, underwater cleanup uh, Underwater and beach cleanup uh, Beach cleanup Okay, very good, very nice

I mm -hmm. Thank you for assisting us. Thank okay. nice you. Nice Magandang panahon ay po sa amin. Salamat din po sa buhay at na ibinigay po sa amin upang sa ganun makapagliput kami sa inyo at maging sa aming bayan, maging sa aming kalikasan pa yung noon. 我们是信仰者。 At taon-taon, itong binuksan natin gawain na ito na magpapatuloy. At ito po ay magpakailanman. Mawawala lahat. Pati ang COVID. <laughs> <laughs> 여기지금 청소할 구역을 배정하고 있는데 아우라는 스크릿 베이라고 어, 여기서 가까운 곳이에요 우리가 끔 가다가 마크로 촬영하려 하는 곳인데 잘된것 같아요 대박. 아틀란티도 왔고 배가 한 10대 정도 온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배를 각자 구역이 있어요 그래서 각자 마트 구역으로 이제 출발할 겁니다 자 그러면 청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거는요, 그물망과 부대자루입니다. 여기에 10kg가 넘지 않게 해서 어, 쓰레기들을 담을 거고요. 2인 1조 또는 3인 1조로 너무 멀리 떨어지지 않도록 하면서 안전을 위해 어, 가까운 거리에서 쓰레기들을 줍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들 중에는 오래된 부대자루 뭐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플라스틱 콜라평, 그리고 버려진 옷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저희가 청소하는 곳은 5에서 10m권이에요. 그래서 작은 플러그 피시들도 보이고, 이쪽은 저희가 마크로 촬영하는 지역하고 아주 가깝습니다. 여기에 뭐, 지금 보시지만, 옷 같은 거. 그 다음에, 어 서퍼들이 사용하는 그, 보드들도 보입니다. 여기. 이렇게 깨져가지고 버려진 게 보이시죠? 자, 그럼 저희들이 어떻게 청소했는지 계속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청소를 마치고 돌아가는 도중에 멀리에 어떤 물체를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가까이 가서 보니까 조난된 사람이더라고요. 그 카약이 뒤집혀서 카약을 다시 그 뒤집을 수 없을 정도로 배 안에 카약 안에 물이 가득 차 있더라고요. 그래서 배 위로 그 조난되신 분을 건져 올렸어요. 미국 분인데 어느 나라인지는 모르고 그리고 같이 청소를 했던 다이브 마스터들 강사들이 카약을 배 위로 올려서 배를 봤더니 물이 아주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물을 다 빼드리고 그분 배로 갔는데 그 멋진 요트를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을 요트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카약도 내려드리고요. 내려 그리고 저희는 빅날라구나 로 가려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기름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옆집 그 스피드보트에 기름을 빌려서 다시 다이브마스터들을 빅날라구나에 모두 내려다 주고 저희는 스몰랄라구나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댓글 꼭 남겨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